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덴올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 치과의료정책연구원이 회원 및 임원 등을 대상으로 회무 추진 방향에 대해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가장 시급한 현안은 의료수가 현실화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구인난 해결, 개원가 행정부담 완화, 비급여 공개 보고제도 등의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발표한 건강보험 환자 진료비 실태조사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국민건강보험의 보장률은 늘고 법정 본인 부담률과 비급여 부담률은 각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결과는 건강보험의 보장성 강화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치협이 내년 삼월 대통령 선거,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정치권의 치과계 현안들을 각인시키기 위해 총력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박태근 협회장은 치과 전문지 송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협회 정책 방향과 주요 추진 현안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치협이 새해를 앞두고 치과계 주요 현안을 정치권과 공유하기 위해 대국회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박태근 협회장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김민석 위원장을 만나 구강검진 파노라마 촬영 추가, 한국치의과학연구원 설립 등 치과계 핵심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한치의학회와 한국보건의료연구원이 치아우식증 예방, 진단, 치료에 관한 정보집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정보집에서는 치아우식증에 대한 진행 과정과 진단법, 치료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이 발간한 의료사고 예방소식지 엠에이피 이십오에 따르면 지난 오 년간 발생한 치과 의료분쟁 사례 중 임플란트 관련 분쟁이 전체 이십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보철이 십구 점 구 퍼센트, 발치 십구 점 칠 퍼센트, 보존 십칠 점 팔 퍼센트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한국포괄치과연구회가 온라인으로 열린 제구 회 일본 포괄치과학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학회에서는 아산병원 구강악 안면외과 전주홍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안면 비대칭 환자의 선수술 및 컴퓨터 보조 모의수술의 적용을 발표하는 등 열 명의 연자가 강의를 펼쳤습니다. 강도태 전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이 신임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사장에 임명됐습니다. 강 신임 이사장은 복지부에서 건강보험정책국장, 보건의료정책실장 등 주요 보직을 역임했습니다. 올해 경기도가 시행한 초등학생 치과주치의 사업에 대상자의 팔십팔 점 사 퍼센트인 이십이만 구천여 명이 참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 관계자는 대부분이 치과 방문 전 경기도의 덴티아이 앱을 통해 문진표를 작성하고 지정 의료기관을 방문해 검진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제사십구 회 치과위생사 국가고시에서 구십칠 퍼센트의 합격률을 기록해 전국 평균 팔십 점 팔 퍼센트를 웃도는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울산과학대 치위생학과는 매년 치과 코디네이터 양성과정을 운영해 국가고시 합격률을 향상시켰습니다. 경산시 민치과의원이 저소득층을 위해 마스크 이만 장을 기탁했습니다. 김재민 원장은 저소득층에게는 마스크 구매가 상당한 부담감이 될 것으로 생각해 물품을 기탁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닥터 자일리톨 버스는 의료 소외계층을 방문해 무료 진료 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닥터 자일리톨 버스 의료팀은 이천십삼 년 첫 운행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환자 오천여 명에게 육천사백 건 이상의 무료 진료 봉사를 펼쳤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